안녕하세요, 랩틱입니다. 오늘 소개는 게임&워치 젤다의 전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닌텐도 게임&워치의 첫 번째 복각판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편에 이은 두 번째 젤다의 전설 편이 발매됐습니다. 희망 소비자 가격은 오만 사천팔백 원이죠. 게임&워치란 천구백팔십 년 닌텐도에서 최초로 발매된 휴대용 액정 게임기입니다. 게임뿐 아니라 시계 및 알람을 제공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닌텐도 패밀리 컴퓨터가 등장하기 전 시대의 단색 단일 게임기였죠. 팔십 년대 학교에 이런 걸 가져가면 소위 인싸가 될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주의사항지만 들어있습니다. 전편에 동봉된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이 빠졌네요. 이제 본체를 꺼내보겠습니다. 형태는 기존 슈퍼마리오 버전과 동일하지만 빨강과 대비되는 녹색으로 물든 디자인이 아주 예뻐요. 십자키와 버튼 배열은 매우 직관적이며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이 검정 종이 상자는 탁상시계처럼 거치대 역할을 합니다. 간단하니까 금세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젖히면 완성! 전작 버전의 경우 종이 거치대가 예약 특전이라서 구매자 모두 제공받지 못하는 아쉬움이 매우 컸었는데 이런 아이디어는 멋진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임을 봅시다. 닌텐도 패미컴 게임 세 가지와 게임&워치 오리지널 게임 한 개, 그리고 젤다 테마의 시계 및 알람 기능을 갖췄습니다. 게임은 차례대로 하이랄 판타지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 투 링크의 모험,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범인 링크 버전, 이렇게 네 개의 게임이 담겨 있는데요. 이 중 범인 게임의 경우 천구백팔십 년 원작에서 주인공이 링크로 바뀐 버전으로 수록됐습니다. 닌텐도 게임&워치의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 대부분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이상일 텐데요. 게임을 즐기기 위해 구매하는 이보다는 그때 그 시절의 향수를 느끼기 위한 마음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임&워치의 올드팬에게는 추억의 선물로, 십 대, 이십 대 젊은 게이머 시각으론 신선한 복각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각면에선 늘 앞서 나가는 닌텐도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게임&워치 젤다의 전설편 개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